고등어 새끼들인가?
그럴 수도 있지.
응?
뭐야, 걔? 떼지?
저 앞에 통영 유람선 터미널 있잖아, 그지? 그리고 여기가, 여기도 공중 화장실이 있으면서 차박을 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고
저쪽에 그거보다 통영.
넓고 광장이 있고, 여름에는 여기 또 분수대,
수도.
분수대도 나오고, 이쪽으로는 지금 저쪽에 카라반하고 이쪽에서가 그 차박하기는 더 좋을 것 같아요. 바다가 여하튼 간에 보이고, 이쪽에는 뭐 요트, 보트 정박해 있습니다.
어, 음식이 분수도
이쪽에. 저쪽에는 지금 거북선이 있는데, 거북선이 있는데 이따가 한번 좀 이따가 이쪽에 둘러보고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글쎄, 요트 계류를 많이 해놓고 있네, 여기.
여기 일박 투어도 있으니까
이게, 이게 저기, 여기 보니까 요트 타는 곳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요트 투어 하는 거는 것 같아.
그리고 학생들
어. 어, 아우, 저쪽에 건너편 쪽에도, 저쪽에도 엄청나게 많네, 요트 계류소가. 그지? 다 이게, 아, 이게 이제 신청을 하면 요트 투어를 할 수 있다는 얘기구나, 여기서. 이 앞에도 요트가, 저쪽에서는 차박을 좀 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여기 해양 스포츠 센터도 있어가지고 요트 강습도 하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음, 음,
학교도 있고 그 그다음에 수영장.
음.
이 산에 올라가서 하잖아. 저쪽에 있으니까 거기 여수보다 더 예쁘다. 저쪽으로 이렇게 뺑 돌리잖아, 다 그지?
여기는 유람, 유람선 터미널, 이게 유람선이구나, 이게.
응.
이 배들이 유람선인데 월요일이다 보니까,
쉬어.
어.
오,
오, 여기 밑에 때로 있네. 이, 이 카메라에서는 안 보일 것 같은데, 오, 요 때로 있네.
무슨 고기일까? 아, 정말, 어머, 엄청 많다.
요, 뭐야, 고등어 새끼들인가, 이거?
싹 당겨봐봐.
아니, 이거 고등어 새끼들인가?
그럴 수도 있지.
어?
뭐야, 걔? 떼지어 있네?
글쎄, 고등어 새끼들인가, 이거?
팔딱팔딱 뛰어봐. 어머, 고등어 같아. 모양이.
저 고등어 새끼들 같아, 그지?
어, 어. 등에 풀고, 응.
어.
<laughs> 쟤 좀 봐.
고등어 새끼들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간에 어우, 여기 엄청나게 많은데요.
응, 여기 우르르 여기 한 열, 열, 열 몇 마리 된다.
어, 그지? 어.
음, 세상에.
어, 예약해가지고 이 사람들 저쪽에서 출발해가지고.
들어가.
<laughs> 아니, 지금 우리 지금 들어가면 당연히 차지 안 차? 이거는 거북선이고 저쪽 건 판옥선.
거부도, 선도, 수건 텐드형 하고 있어. 아, 오늘 월요일이라 휴관이네.
안타깝네. 월요일이라서 휴관하는 모양이네 진짜.
정기 휴장일이네.
거북선 등, 등 조선군선 관람 정기 휴장일 안내.
매주 월요일 휴관이네.
매주 월요일.
응.
아, 월요일이라서 오늘 여기는 그러네.
못 와봐.
한강 거북선하고 판옥선을 못 보겠네.
한강 거북선이랑 판옥선. 이게 판옥선이네, 그지?
아, 요건 판옥선, 저거는 거북선.
근데 요트 타러 가서 그래.
그러게. 어, 여기는 들어갈 수 있네. 저쪽에도 갈 수 있게끔 돼 있네. 저 빨간 등 돼 있잖아, 저쪽에.
그래도 가서
어, 갈 수 있게 돼 있네. 여기다가 또 누가 뭐 던져놨네?
통발 던져놨다.
여기 누가 통발 던져놨네? 어, 통발 던져놓은 것 같아, 그지?
음, 뭐가 있겠어.
어, 아까 저 요트 나가네, 이제. 이거. 이거 요트 나가네.
막 이렇게 타러 간 사람들.
어?
여기 막 타러 갔던 사람들이지.
어. 요트 나가네, 여기. 아까 그 사람들 하더니.
응, 응, 네 명. 뭐 이런 거를 뭐 해보고 싶다.
아유, 멀미하지. 저거, 아유, 저 정도면 멀미하지. <laughs> 바, 바, 바이킹, 바이킹 타는 것 같은데 뭐.
여기서 보는 것도 어지러워.
<laughs> 멀미하지 않겠어? 저, 저 정도 파도면? 멀미한다니까. 나 저번에 서해 가서 몇 년 전에 바다 낚시하다가 멀미 나가지고 아주 혼났어.
저 앞에는 아예 누워있어.
저 낚싯대 뒤에 낚싯대, 낚싯대 해고 나가는 것 같은데? 저 낚싯대 다들 장착했는데?
낚시도 하고. 음, 집에 가서 낚시하고.
응. 아,
여기도 낭만이네.
낭만. 요트에서 낚시 착 해갖고 그 자리에 신선한 회를 착.
어, 저쪽에서, 저쪽에서도 저 빨간 등대까지 올 수 있겠네.
응, 조상집에서 그냥 착 먹으면 얼마나
음. <laughs>
집에 꼴까닥 넘어가겠다.
여기까지 왔다.
연수한 김상옥, 김춘수, 박경리 등
야, 여기 나오네. 여기 유치한, 김상옥, 김춘주, 박경리 등.
박경리 등 우리나라의 현대문학사에 뚜렷한 족적을 남긴 문필가들이 바로 이곳 통영 출신들이다.
어,
그들의 문필 활동은 펜이 생기기 이전 주로 연필로 주 필기구로 삼았기 때문에 문필을 상징하는 연필 형태로 등대를 사용하게 되었다.
그거를 그래서 이게 이제 연필 형태로, 그래서 연필 등대다.
아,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대표적인 이 지역이 배출한 여기 김상옥님의 어, 봉선화,
유치환님, 김상옥님, 김춘수님, 박경리님. 어, 이거 친필 저기를 이렇게 해놨네.
어, 봉선화, 그 다음에 유치한님의 청마 유치한님의 깃발.
이것은 세종문화원에서 좌표를 활용하여 만들었어요.
그래, 그래가지고 여기, 음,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도무지 말고.
아, 바람이, 역시 바닷바람은 강합니다. 엄청나게 넓지요, 여기. 지금 상당히 넓습니다. 여기 뭐, 뭐, 넓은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광장입니다. 광장이고, 또 화장실도 가봤는데 상당히 깨끗해요. 화장실 깨끗하고, 워낙 넓고, 또 바람도 시원하게 불고, 차박지로서는 뭐 손색이 없습니다. 또 이쪽에 카라반 갖고 오신 분은 며칠째 여기서 지금 차박하시는 것 같고, 여기도 카라반이 많이, 지금 저쪽에 있는 카라반들은 지금 다 와서 차박들 하시는 분들이고, 몇 개 카라반은 그냥 여기다가 그냥 장박하는 카라반들 같습니다. 통영 도남공원 단지 굉장히 좋습니다.